기획경제위원회 소속 정의당 권수정 의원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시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불철주야 달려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어려움을 감내하고 적극적 방역에 동참해 주신 시민분께도 존경을 보냅니다. 저는 오늘 서울시 공공의료 상황을 점검하고 코로나19 대응 병원 현장을 돌아보며 최전선 의료 현장 노동자들의 현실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상시적으로 반복될 감염병 대응을 위한 공공의료 체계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 시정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서울시가 운영하고 있는 공공의료 현황하고 그리고 각자 맡은 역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서울시는 12개의 시립병원이 있고요. 그 가운데 이제 3개는 직영병원으로 직접 공무원들이 운영을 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특수법인으로서 서울의료원이 있고 또 다른 병원들은 이제 민간 위탁 형태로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 서울에서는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서울의료원, 서남병원, 그리고 보라매 병원들이 주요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서울시 투자출연기관인 서울의료원 같은 경우는 그 메르스 때도 그죠? 감염병 대응을 했던 곳으로 이번에도 서울시 코로나19 대응과 관련해서 전담병원 역할을 굉장히 잘 수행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동 전체를 2월부터 음압병동으로 준비했고 전문병원실을 만들고 전문 인력들도 투입해서 진행했습니다. 서울시가 예산을 지원하고 있고 공공의료 서비스를 서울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관련해서 보라매 병원은 희망동을 코로나19 전담병동으로 개조해서 서울시의 코로나 대응을 분담하여서 큰 모래 없이 잘 운영됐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외부적으로 볼 때는 대단히 잘 운영되었고 많은 대응을 해왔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조금만 더 세밀하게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만 더 살펴보면요. 그때 메르스 사태 이후에 저희가 서울의료원에 직제 개편을 했습니다. 하면서 감염병 전담 인력을 18명 충원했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것은 서울의료원에서 답변한 내용이고요. 저희 민원에 대해서 서울의료원이 답변한 제출한 제 자료입니다. 이 규정에 따르면 전문병동 상시 운영을 위해서 간호 인력을 확보를 위해서 충원된 이분들은 평소엔 일반 병동에 배치해 계시다가 근무하다가 감염 질환이나 특수 상황 등에서 우선 투입되는 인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도 감염병 대응에 대해서 업무 숙지를 계속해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대응 때 이분들이 우선적으로 투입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까?
그렇게까지 자세하게는 좀 파악이 안 되어 있습니다.
모르시죠?
예.
점검이 안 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장의 답은 아닙니다. 18명 감염병 상황과 관련해서 이분들이 전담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되고 투입되도록 준비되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비상사태 때 전염병에 대한 전혀 교육이 없는 일반 간호사들 중에서 자원을 받아서 인력을 운영되었습니다. 이 감염병 대응을 위해서 뽑혔던 이분들 다 어디 갔을까요?
그 자원해서 이 코로나 대응을 한다는 미담으로 전환되어서 언론에 많은 분들이 발표되었지만 이분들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인력 충원이 된 것이죠. 간호사로서, 의료진으로서. 그리고 메르스 때 초기 병원 내 감염으로 감염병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에 따라서 이번 코로나 때는 병원 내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서 코로나19를 담당하는 의사, 간호사, 전담 인력들을 철저히 분리해서 운영했습니다. 이렇게 운영하는 게 맞습니까?
네, 일단은 그렇게 하는 게 타당하다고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죠? 그런데 너무나 아이러니하게도 아까 철저하게 층도 분리했고 엘리베이터와 통로까지 다 분리해서 운영했습니다만 이곳에서 일하는 영상의학과 담당분들은 어떤 식으로 운영됐냐면요. 위에서 코로나19 환자들을 영상 촬영하시고 바로 내려오셔서 일반 환자를 또 담당했습니다. 영상의학과 관련해서 이분들의 분리되어서 팀이 운영되지 않았습니다.
촬영하시는 분들 말씀이에요.
네, 맞습니다.
방사선사 말씀이시군요.
네, 그분들도 여전히 병원을 찾으시는 환자분들과 코로나19 환자분들 그리고 일반 환자분들을 동시에 그분들의 촬영을 담당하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네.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서남병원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급격히 환자가 늘면서, 코로나 환자가 늘면서 코로나 전담병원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급하게 음압병동을 설치했습니다. 원래는 일반 병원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환자들은 모두 동부병원으로 이관을 했고요. 내부 공사를 진행해야 됐는데 그 인력이 제대로 투입되지 않아서 결국은 의료진들까지도 본인 업무 외에 설치 관련 업무를 보조하는 총구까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국장님께 여쭙고 싶은 거는 감염병동을 설치할 시 혹시 기준이 있을까요?
그 내부 인테리어 기준 같은 거 말씀이십니까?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지금 원칙적으로는 음압병실 있고 그다음에 전실을 두고 그다음에 일반 공간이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원칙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사진과 마찬가지로 원칙적인 음압병실 구조입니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동선이 분리되어야 하고 이중문과 각종 기준이 정해져 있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음압 복도를 통해서 음압 병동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원칙적인 음압병원의 병실의 구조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사진, 서남병원의 사진입니다. 서남병원 3층 복도 사진이고요. 그 위쪽으로 이제 코로나 관련된 환자들께서 격리병동으로 들어가서 이제 계시게 되는 곳입니다. 3층 복도, 음압병동과 복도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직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간이벽 하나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열고서 들어가면 병실과 바로 연결이 됩니다. 병동은 간이 음압시설로 음압이 적용되고 있지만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복도는 음압이 적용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 복도의 안전도 담보되어 있지 않고 출입하는 모든 분들의 중간 단계가 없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병동의 공기순환 시스템과 같은 층에 연결되어서 이게 3층인데 반으로 분리되어서 반은 그냥 일반인들이 돌아다닐 수 있고요. 반은 음압병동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이번에 코로나19가 공기 중 공기 감염의 위험이 있었다면 대단히 심각한 상황이었겠지요. 네. 안 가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름철 되면서 더운 날씨에 인해서 에어컨이 작동되면서 이제 비말들이 활성화되게 더욱 좋은 환경이 되고 있다라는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환경이 될 수 있다라고 확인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네. 보호복을 착용하지 않은 많은 인력이 저쪽 복도에서 다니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안전을 어떻게 담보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 서남병원이 코로나 전문병원으로 지정된 이후에 간호사들이 엄청나게 많이 그만두었습니다. 가뜩이나 그 열악한 근무 조건에서 지금 청소하시는 분들까지 3층으로 못 올라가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간호 인력도 줄어든 상황에서 감염병동 청소부터 시작해서 또 극도로 예민해지신 환자분들의 모든 보건과 행동들에 대해서 감정노동이나 이런 것까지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그만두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 서울의료원과 다르게 이분들과 관련해서는 위험수당이나 아니면 휴가 제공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라매 병원입니다. 보라매 병원은 서울대병원이 수탁받아서 운영하는 곳이고 이곳은 보라매 병동은 이제 희망동 몇 가지 동이 있는데요. 그중에 희망동의 5층과 8층까지를 음압 격리 병상으로 만들어서 층별 공사를 완료하고 그곳에 계셨던 일반 환자들을 타 병동으로 전동하는 등 긴급한 대응을 준비하였습니다. 8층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중환자 병동으로, 6, 7층은 중증 환자 병동으로, 그리고 4, 5층은 대기 병동으로 만들었습니다. 기민하게 준비했죠. 그런데 이 코로나19 환자가 발생해서 이쪽으로 갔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한 방에 한 명씩 환자를 배치하지 않았습니다. 밑에 병실이 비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 실에 3인을 먼저 채워서 거기가 다 차게 했습니다. 그리고 대기병동으로 설정한 4층과 5층에 대기병동을 다 다른 곳에 갔던 일반 환자들을 다시 재입원시켰습니다. 감염병 대응에 대해서 대단히 이해하기 어려운 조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일하시는 청소하는 분들 같은 경우도 방역교육이나 안전교육 관련해서 전문적으로 전문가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서로 어떻게 입는지 가르쳐주고 줄 쫙 그어서 이쪽에서 이쪽으로다가 보시는 바와 같이 저렇게 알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먹구구식 방역교육이 이루어진 것이죠. 근데 서울시 공공병원 문제는 이렇게 코로나19 전담병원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전담병원에서 환자를 넘겨받았기 때문에 공공병원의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치달았습니다. 동부병원입니다. 서남병원으로부터 환자를 받아서 더욱 업무가 가중된 이곳인데요. 노동 환경 참으로 심각 그 자체입니다.
코로나19로 이 업무가 가중되기 전부터 적정 간호사가 수급되지 않아서 2020년 4월 기준 간호사 정원 대비 부족 인력이 30명입니다. 과도한 업무로 인해서 인력이 머물지 않고 다 떠나갑니다. 계속해서 지금 그만두는 간호사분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표를 봐주십시오. 병동별 미지급 휴일이 개인 연차를 제외하고 538일입니다. 1인당 평균 8일의 휴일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옆에 있는 파행 근무 현황 자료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근무와 근무 사이에 최소한의 16시간 정도의 이상의 휴식을 보장해야 되지만 이브닝 데이 이렇게 근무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요. 이것은 단협으로서 이미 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 night off day 스케줄도 414건, 6일 연속 근무 40건입니다. 이거는 이미 30년 전 70년대나 80년대에 존재하던 일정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서울시립병원이라고 하는 민간위탁 사업장이긴 하지만요. 동부병원에서 발생하는 일입니다. 주 5일이 당연하고 이것도 더 축소해야 된다고 하는 지금 시대에 간호근무 일정이 이렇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간호사 부족으로 인해서 외래 간호 업무를 간호보조무사 분들이 대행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단히 심각한 상황이죠. 북부병원 병원 필수 지속 업무 다 대부분 다 지금 비정규직들로 되어 있습니다. 간접 노동자들입니다. 지속 업무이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병원에서 필수적으로 운영해야 되는 업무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용역을 주거나 간접 노동자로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실태입니다. 계속해서 정규직 요구를 하고 있지만 이 시민에게 안전하고 충분한 의료 서비스를 해야 되는 이런 분들조차도 아직 정규직으로 전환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자신의 안전에 대해서 요구를 하고 싶어도 불안정한 신분 때문에 자신의 안전을 위한 얘기를 요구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공공의료 현장에서 정말 필수적으로 계속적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분들이 비정규직으로 있는 게 맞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정규직으로 당연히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더욱 적극적으로 살펴주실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병원 운영과 관련해서 민주적 의견 수렴 대단히 중요하다는 말씀 계속해서 드려왔습니다. 운영위원회 운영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가장 최고의 결정기관이기도 하죠. 네, 운영위원 명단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좀 독특한 운영위원 명단을 좀 보았는데요. 갈렙앤 컴퍼니 대표님께서 병원의 운영위원으로 들어가 계신 곳이 있더라고요. 저희 시립병원 중에서. 그 갈렙앤 컴퍼니가 어떤 곳인가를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그랬더니 이곳은 공공기관에서 그 편법적으로 정규직화를 많이 컨설팅하고 이를 자랑하고 있는 회사더라고요. 공공성을 담보해야 되고 안전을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경영 효율, 민간 그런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자회사를 가장 많이 컨설팅 해주었던 갈렙 앤 컴퍼니라는 분이 거기서 대표라는 분이 지금 운영위원회에 들어와서 병원의 운영위원회 결정사항을 내리고 있습니다. 내부에서 아무리 노동자들과 병원장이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그리고 결정을 해도 이 운영위원회에 올라가면 다 결정이 바뀌기도 합니다. 노동조합에서 회사와 그러니까 병원과 함께 만들어낸 어떤 결과나 아니면 합의문조차도 운영위원회에 올라가면 결정이 다시 번복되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출연기관 같은 곳과 다르게 민간위탁 사업장 같은 곳은 결국은 운영위원회에 들어와 있는 곳이 서울시와 출연기관의 장 등등이 포함되어 있는 의료 운영위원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노동자들의 말 그리고 합의된 내용 이런 것들이 운영위원회에서 결과적으로는 폐기되거나 아니면 바뀌는 경우가 대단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완할 수 있는 제도적인 장치 마련이 대단히 시급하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특히나 여러 가지 상황을 보시다시피 직접 운영하는 기관과 민간위탁 사업 등이 너무나 다른 지금 조건에 놓여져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노동자들의 안전과 여러 가지 복지 부분에 있어서 다르지 않을 공공의 의료 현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 시스템의 변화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공병원의 상황을 살펴보니까 이렇게 공공의료 인력을 확충해서 투입한다고 해도 다 떠나갈 것 같습니다. 물새듯이 떠나갈 것 같습니다. 지금 공공병원의 시스템을 고려해보면 그 투입되는 인력들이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확신하기 어려운 지점에 있습니다. 반드시 적절한 인력 충원은 되어야 됩니다. 그 서울시 시립병원들 지속적으로 인력 부족에 대한 요구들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개선하고자 하는 선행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의대를 설립하고 인력을 확충하는 것은 선후가 바뀐 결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코로나19 시대를 통과하면서 의료 서비스 중요성 대단히 심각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 말씀 못 드린 게 굉장히 많은데요. 빈틈을 잘 채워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시스템 안에 사람이 있다는 걸 좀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방역 최전선에서 자신의 노동을 위해서 진행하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시민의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누군가의 삶을 갈아 넣어서 유지되는 공공의료 시스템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공공의료 현장에 있는 분들께 진정으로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시고 싶으시다면 이제는 예산과 그리고 실천이 담보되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